cpbc 라디오 기후특집 낭독 공동의 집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매달 기후위기 관련 좋은 책 한 권을 선택해 낭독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부터 한 주 동안 우리가 망가뜨려온 지구를 위해 이제라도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지 에코 길잡이 같은 책입니다. 무해한 하루를 시작하는 너에게를 낭독해 보겠습니다. 이 시간을 통해 지구의 무해한 하루 시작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무해한 하루를 시작하는 너에게 저자 신지혜 씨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부터 cpbc 라디오 기후특집 낭독 공동의 집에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습니까? 한 주 동안 낭독해 주실 텐데요. 무해한 하루를 시작하는 너에게 우선 책 너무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어떤 마음으로 집필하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저처럼 평범한 사람들이 완벽하지 않더라도 일상에서 시도할 수 있는 환경 실천을 담은 책인데요. 그 안에서 겪는 어떤 크고 작은 어려움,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속할 수 있는 원동력, 그리고 대처법 같은 것을 좀 담았어요. 그래서 더 적극적이고 완벽한 방법의 실천도 있겠지만 이제 막 환경에 관심 갖고 무언가 내가 시도해보고자 한다면 제 책을 읽고 나도 충분히 할 수 있겠는데 하는 마음으로 실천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졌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집필했습니다.
네, 많은 분들에게 용기를 주실 수 있는 그런 책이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자연과 함께 호흡하며 건강한 문화를 만드는 커뮤니티 나투라 프로젝트를 운영하고 계시는데 작가님 어떤 커뮤니티인지 좀 소개해 주실까요?
네, 나투라 프로젝트는 제가 2018년부터 이 지구의 무해한 방법으로 좀 다양한 웰니스 활동을 진행하는 커뮤니티예요. 그래서 숲이나 공원 같은 데서 야외 요가나 명상 같은 것도 진행을 하고, 그리고 걷고 뛰면서 쓰레기 줍는 플로깅이나 클린 산행 같은 것 진행하고 있고요.
네.
또 요즘에는 만나기가 어려우니까 온라인으로 환경독서 모임 이런 것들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군요. 첫날인 오늘 낭독해 주실 부분 중에 특별히 강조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으실까요?
네. 완벽하지 않더라도 할 수 있는 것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자. 네, 그렇습니다.
네. 완벽하지 않더라도 하나씩 실천해보자 이야기해 주셨는데요. 어떤 내용일지 기대가 됩니다. 무해한 하루를 시작하는 너에게 2장 여기서 시작 축소주의자 신지혜 저자의 낭독으로 듣겠습니다.
여기서 시작 축소주의자. 이후 무해하고 산뜻한 라이프 스타일을 어떻게 해나가고 있는지 구체적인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요가 철학 중 가장 큰 진동을 안겨준 두 가지 덕목과 그로 인해 실천하게 된 것을 전하고 싶다. 하나는 비폭력, 불살생을 뜻하는 아힘사. 지금껏 특별히 의식해 본 적 없는 비폭력을 배우면서 나는 여러 번 혼란스러웠다. 물리적으로 해를 끼치는 것뿐만 아니라 말이나 생각만으로도 혹은 무지한 것만으로도 누구를 해칠 수 있다니. 창작자의 originality를 무시하고 카피 제품을 사용하는 것도, 잔인한 동물 실험을 하는 줄 모른 채 향기로운 화장품을 쓰는 것도 그러고 보면 당사자에게는 폭력이었다. 몰랐던 건지 모르는 척 했던 건지는 넘어가더라도 이제는 몰라서는 아니도록 진실을 알기 위해서, 그리고 내게 안도감을 주는 자연을 더 이상 해치지 않기 위해서 곧장 실천할 수 있는 것들을 찾기 시작했다. 처음은 동물 실험을 반대하는 cruelty free 화장품을 찾아 쓰는 것이었다. 다음은 많은 사람이 실천을 시작하고 있는 일회용품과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하기. 그 다음은 채식 위주의 식생활과 탄소 배출을 줄이는 생활 방식으로 관심이 퍼져나갔다. 정보를 습득할수록 자연스럽게 내가 지켜가고자 하는 삶의 범위도 넓어졌고 환경뿐 아니라 내 마음, 내 몸, 금전적인 부분, 나아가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에도 좋은 기운이 번졌다. 나머지 하나는 청결을 뜻하는 사우차로 외면에서 더 들어가 내면의 청결을 염두에 두는 데 도움이 됐다. 우울과 불안 같은 부정적인 감정에서 빨리 벗어나는 일은 중요하니까. 요가 수련자들의 필독서인 요가 디피카에서는 몸뿐만 아니라 생각과 말을 청결하게 하고 우리가 외부와 가장 직접적으로 연결되는 먹거리와 섭취 방식도 깨끗한 방법으로 행해져야 한다고 말한다. 그렇게 사우차는 채식과 유기농 위주 식습관을 잡아가고 일상에서 필요 이상의 것들을 욕심내지 않는 것이 옳다는 다짐에 힘을 실어주었다. 나하나 실천에서 뭐가 달라지냐고 물으신다면 물론 그렇게 공존하고자 하는 소망이 커지는 순간만 있는 것은 아니었다. 유기농 농산물을 비닐 없이 장바구니에 담아오면서 비닐로 개별 포장된 버터쿠키를 먹기도 하고 한참 자제하던 소비 욕구를 참지 못하고 해외 직구를 지르는 날도 있다. 완벽한 실천은 아니기에 이런 노력을 한다고 말하는 게 두려웠고 냉소적인 시선에 움츠러든 적도 있다. 하지만 냉소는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다.
영국에서 시작된 축소주의 운동은 사람들이 육식을 10%만 줄여도 기후변화, 동물학대, 각종 질병을 줄이는 데 크게 기여한다고 말한다. 먹지 말지를 결정하는 것보다 전 세계가 조금이라도 줄였을 때 나타나는 효과에 초점을 맞추는 게 중요하다는 것이다. 바쁜 일상에서 내 몸 하나도 겨우 건사하는 우리에게 환경에 최적화된 완벽한 라이프스타일은 불가능하기에 나는 식생활뿐 아니라 살아가는 전반에서 부담감과 죄책감 없이 할 수 있는 것을 하려고 한다. 휴지 10장 쓸 거 9장 쓰고, 고기 10번 먹을 거 9번 먹고, 옷 10벌 살 거 9벌 사는 정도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불완전해도 더 나은 세상을 만드는 축소주의자. 여기서부터 시작하자. 무해한 하루를 시작하는 5가지 마인드셋. 첫 번째, 정보를 습득하고 나눈다. 환경에 관한 책, 뉴스, 다큐멘터리를 보며 객관적 수치에 기반한 연구 결과와 실천 사례들을 접하는 것은 강한 동기를 불어넣어준다. 기후변화, 환경의 상태나 회복을 위한 방법은 계속 변하고 있어 최신의 정보를 가까이 하는 것이 좋다. 두 번째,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한다. 일상에서 환경을 해치는 것을 한 번에 없애기란 생각보다 어렵다. 내가 만들어낸 일주일치 쓰레기부터 살펴보자. 그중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것부터 줄일 방법을 찾아본다. 플라스틱 빨대만은 쓰지 않기 같은 작은 결심을 하고 반으로 갈라져 세척되는 실리콘 빨대를 열심히 챙겨 다니며 친환경을 지향하는 사람의 자부심을 느끼는 것으로 시작한다. 세 번째, 일회용은 다회용으로 바꾼다. 물티슈는 작은 수건으로, 종이컵은 텀블러로, 생활용품들은 여러 번 쓸 수 있는 것으로 바꾼다. 물론 그 전에 이미 구입해둔 것은 아껴서 모두 사용한다. 가방에 가벼운 장바구니를 상비하면 생각보다 포장재를 받아오지 않을 기회가 많이 생긴다. 네 번째, 주변 사람들에 휘둘리지 않는다. 의외로 더 나은 생활 방식을 받아들이는 것보다 비난하는 게 더 쉽다. 죄책감 없는 삶은 강요할 일도 아니지만 참견받을 일도 아니다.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다 보면 생각보다 빨리 친환경으로 나아가는 정보를 주변에서 물어오기도 한다. 마지막, 영감을 받는다. 어쩌면 오래된 것에서도 힌트를 얻을지 모르겠다. 비건, zero waste, eco-friendly는 마치 요즘 등장한 키워드 같지만 예전엔 자연스러웠던 라이프 스타일이기도 하니까. 또한 강연을 듣거나 모임에 참여하는 등 멋지다고 생각하는 사람의 생각을 들여다보는 건 친환경 여행을 떠나는 첫걸음이자 꾸준해지는 방법이다.